먼저 우리가 이야기할 건 기후 요소와 기후 요인을 이야기할 건데, 그거를 먼저 해버리면 여러분이 멘붕이 오니까 기초적인 것부터 먼저 해요. 복습한 친구들 얼른 다시 보세요. 자, 지구가 이렇게 둥그니까 이 둥근 지구를 가운데에서 딱 잘라버리면 이 영도의 위선을 뭐라고 부르냐면 적도라고 부르죠. 적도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을 북위라고 부르고 아래쪽을 남위라고 불러요. 다른 말로는 북반구와 남반구라고 부릅니다. 북반구와 남반구. 우리나라는 지금 여기에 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때 위도라고 하는 건 사실 어떤 거냐면 정확하게는 이 적도하고 이루는 각도, 이 지점이 적도와 이루는 각도를 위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나라의 경우는 북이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이건 지구를 구니까 이렇게 놓고 한 방에 샥 이렇게 잘랐을 때 정확하게 자르면 제일 긴 위선이 적도가 되는 건데, 경선은 좀 애매하죠. 경선은 이렇게 되고 수박을 어떻게 자르든 그건 자르는 사람 마음이잖아요. 그랬을 때는 특정한 기준이 있어야 하죠. 그 기준을 여러분 중딩 일 때 배웠어요. 중딩 일 때. 그 중딩 일 때 배웠을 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본초자오선, 본초자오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본초자오선이 기준인데 이건 어디를 지나가냐면 영국에 있는 런던을 지나갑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가 경도가 영도인 선이 되고 이쪽을 기준으로 동쪽을 동경, 서쪽을 서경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동경이라고 했었을 때 우리나라를 서양에서 예전에 뭐라 불렀냐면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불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동경에 있어요. 우리나라는 동경에 있다. 우리나라는 동경에 있고 서경에 있는 나라들은 대, 대부분 다 어디로 들어가냐면 이 아메리카 대륙이 서경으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원래 경도가 기준이 되는 건 다 우리 마음이잖아요. 근데 우리 마음이면 누구나 다 세계의 중심이 되고 싶으니까 그냥 우리는 세계의 중심이 힘이 제일 센 나라. 당시에 영국이 돼서 영국이 중심이 되고 이게 그리니치 천문대를 지나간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때 본초자오선의 개념, 자, 이거 수업 시간에 했잖아요. 자, 본자는 무슨 본자냐면 근본이 된다라고 할 때 본자고, 초라는 말은 시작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했죠. 이거 십이지간, 십이지간을 기준으로 이야기해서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쓴 다음에 얘네를 세로로 이어요. 그러면 이 세로선을 뭐라고 부르냐면 자오선. 그래서 자오선은 세로선을 자오선이라고 합니다. 세로선을 자오선이라고 해서 이걸 근본이 되고 시작이 되는 자오선이다 라고 해서 본초 자오선이라고 이야기하고 경도가 영도인 선을 의미해요. 얘가 어딜 지나간다고?
그리니치 천문대, 영국을 지나가요. 선생님 그래서 영국 가보고 싶어요. 그리니치 천문대에 가면 요런 거 하잖아요. 요런 거 딱 찍어놓고 여기 딱 쓰면 한쪽은 동경에 있고 한쪽은 서경에 있고 딱 보시면 멋지잖아요. 그 에콰도르에 가서도 할 수 있는데 한쪽은 북반구에 있고 한쪽은 남반구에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본초자오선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북반구하고 남반구의 경우는 계절이 정반대라는 특징이 있고 경도가 결정할 수는 시간을 결정한다. 경도는 시간대를 결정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이런 모습이에요. 북반구의 모습과 남반구의 모습이 있고 북반구의 대륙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남반구에는 대륙이 별로 없다라고 할 수 있고 어, 남극 대륙이 있어서 여기가 훨씬 추워요. 북극하고 남극하고 어디가 더 춥냐면 남극이 훨씬 추워요. 남극이 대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본격적으로 기후 요소로 들어가면 기후 요소는 기온, 강수, 바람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 지금 밴드에 탑재되어 있는 영상이 어디까지 되어 있냐면 기온, 그 다음에 바람이 되어 있는데 그 바람 중에서 대기 대순환이라고 하는 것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오늘 수업 시간 여기까지 나갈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거 여러분이 중딩 때 해서 이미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자, 아프리카가 따뜻해요? 우리나라가 따뜻해요? 아프리카가 따뜻해요. 아프리카가 따뜻한 이유는 아프리카가 더 저위도에 있기 때문이에요. 저위도에 있기 때문에 더 따뜻하다라고 할 수 있고, 자, 무등산 서석대가 시원해요? 지금 여기가 시원해요? 서석대가 시원해요. 이런 날 무등산 서석대 가면 좋겠죠. 시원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일단은 더워도 올라가면 시원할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수륙분포, 해류, 지형 이 다섯 가지 요소가 기후 요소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돼요. 그래서 이걸 기후 요인이라고 합니다. 이걸 기후 요인이라고 하고 각각의 기후 요인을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네, 아유, 리액션이 딱 꺼지죠. 네. 자, 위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삼십 도 N이라는 말이 있고 칠십 도 S라는 말이 있을 때 어디가 고위도일까요? 어디가 고위도야? 이 N이라고 쓰는 것은 얘는 북반구, 북반구를 의미하고 S라고 되어 있는 것은 남반구를 의미하죠. 그래서 고위도는 숫자가 큰 게 고위도예요. 그래서 쉽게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아, 적도 쪽이 저위도예요. 극쪽이 고위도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써놓으면 또 못 알아볼 거니까 써줘야 돼, 설명을. 적도 쪽이 저위도, 극쪽이 고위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한 글자씩 딴 거예요. 지읒, 지읒, 기역, 기역 이렇게 한 글자씩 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화면을 보면 이 화면에서는 이 아이가 입고 있는 옷이 적도 쪽으로 갈수록 얇아지고 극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져요. 왜냐하면 적도 쪽은 덥기 때문이에요. 거의 일 년 내내 덥습니다. 웬만하면 일 년 내내 더워요. 극쪽은 거의 일 년 내내 웬만하면 추워요. 우리는 중위도에 있으니까 여름도 있고 겨울도 있고 봄도 있고 가을도 있죠. 점점 여름이 길어지긴 하지만 지구온난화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건 이제 왜 그러냐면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했죠. 수업 시간에. 이 학년 팔 반 학생들아, 뭘 예를 들었지?
네?
뭘 예를 들었어? 이 학년 오 반 학생들아, 뭘 예를 들었지? 위도할 때? 자, 잔인하죠? 여러분 속엔 악마가 있다고 했잖아요. 자, 해볼게요.
돋보기.
여러분 초딩 때 돋보기 가지고 놀았죠? 자, 돋보기. 자, 돋보기를 가지고 놀 때 이 돋보기를 가지고 불을 내는 장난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할 때 이 잘 타는 건 검정색 색종이가 잘 타요. 검정색 색종이가 잘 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색종이만 태우는 게 아니라 꼭 거기에 개미를 올려요. 개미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불을 내요. 돋보기를 비스듬하게 대면은 개미가 따뜻해해요. 개미가 선탠을 하고 있는 중이죠. 비스듬하게 놓으면. 그런데 점을 한 점으로 모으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얀 김이 모락나더니 불이 확 하고 나버려요. 개미는 사라집니다. 예. 다이 짜이짠 되는 거죠. 어, 그건 무슨 말이냐면 햇빛이 직방으로 받는다. 직방으로 받으면 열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더운 거고 얘는 힘이 분산돼서 들어가요. 에너지가 분산돼서 들어가니까 이쪽은 추운 거예요. 그래서 적도 쪽이 덥고 극쪽으로 갈수록 추워지는 건 위도라고 하는 기후요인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금서가 십 분 넘어가면 이야기해야 돼. 십 분 되면 끊어야 하거든.
예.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륙 분포인데 수륙 분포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오늘 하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게 수륙 분포인데. 자, 수륙 분포는 중요합니다. 수륙 분포를 과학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를 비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열. 자, 비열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지리 시간이라서 그렇게 안 해요. 수륙 분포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번역을 하세요. 빨대 빨식이라고. 빨대 빨식이라고 번역합니다. 빨대 빨식. 써놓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모래하고 물이 이렇게 있을 때 어떤 게 더 빨리 온도가 데워질까요?
모래.
모래가 빨리 데워져요. 물은 천천히 데워지고 식히면 뭐가 더 빨리 식어요?
모래.
모래가 더 빨리 식어요. 그래서 모래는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는다라고 정리를 해줘야 되고, 그래서 모래하고 모래하고 내륙하고 대륙하고 육지는 똑같은 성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반대는 물, 바다, 해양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모래, 내륙, 대륙, 육지 얘네들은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여러분이 대학생 때 여름방학이 된 거예요. 팔월에 오후 두 시, 여기는 해운대 해수욕장. 오후 두 시에 여러분이 신난다고 와 신난다고 모래사장을 발로 밟아요.
엄청 뜨거워요. 그럼 폴짝폴짝 뛰어가지고 물에 가요. 물에 가면 시원하죠. 왜냐면 모래가 빨리 데워져 있으니까. 똑같이 이제 여러분이 이 년 뒤에 대학생이니까 어, 맥주를 한잔 해야지. 그리고 모래사장에 가요. 아까, 아까 거기로 가서 뜨겁나 하고 딱 발로 만져보면 엄청 차갑죠. 왜냐면 모래는 빨리 식으니까. 그래서 모래, 대륙, 대륙, 육지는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습니다. 이와 관련된 것이 연교차인데, 모래, 대륙, 대륙, 육지. 모래, 대륙, 대륙, 육지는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고, 이것 때문에 나타나는 중요한 개념. 이건 뒤에 기온에서 다시 이야기하는데 이 개념을 여러분이 잘 알아야 합니다. 연교차라고 하는 개념은 가장 더운 달과 가장 추운 달의 기온 차이를 연교차라고 해요. 그러면 육지가 차이가 클까? 바다가 차이가 클까? 육지가 차이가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륙으로 갈수록 연교차가 크고 바다로 갈수록 연교차가 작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비유로 얘기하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선생님이 사실 여러분 백억대 부자인 거 알죠? 아, 꿈이에요, 꿈. 희망, 희망상. 어, 선생님이 사실 백억대 부자예요. 꿈속에서는 돈이 백억 있다고. 꿈속에서. 자, 그랬을 때, 어, 선생님이 백억이 있을 때 이 민섭이가 선생님한테 만 원을 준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만 원. 그럼 선생님의 전 재산은 백억 만 원이 되잖아요. 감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사실 선생님의 재산이 만 원이에요. 전 재산이. 만 원인데 만 원을 줬어. 그럼 어떨까? 어, 개이득이죠. 왜냐하면 엄청나게 재산이 두 배나 오른 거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물은 열 부자예요. 물은 열 부자여서 웬만큼 데워서는 잘 가열이 안 돼요. 근데 모래는 엄청 가난한 친구예요. 좀만 데우면 확 데워져요. 그리고 확 식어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남학생들 중에 금사빠가 많은 게 모래의 성질이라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해발고도인데 해발고도는 쉬워요. 산 위로 올라갈수록 추워진다. 산 위로 올라갈수록 추워진다. 이것을 해발고도라고 이야기하고, 자, 네 번째는 지형인데 지형도 좀 신경 써서 봐야 돼요. 자, 지형도 좀 신경 써서 봐야 되는 게, 자, 선생님이 바람이에요. 바람, 바람, 윈드. 자, 바람이다. 바람이고, 여기 이, 지금 이 판이 이게 산이에요, 산. 산이면 선생님은 자유로운 바람이니까 가다가 산에 뭐, 뭐, 뭐 부딪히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피가 나거나 눈물이 나겠죠. 피가 나거나 눈물이, 눈물이 나요. 똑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바람이 산으로 갈 때 부딪히면 비가 내리는 거예요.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건조해져요. 중요한 건 넘어가면 건조해진다예요. 부딪히면 비가 내리고 넘어가면 건조해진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딪히면 비가 내리고 넘어가면 건조해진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바람이 이쪽에서 불어오게 될 때 비가 내립니다. 여기에. 자, 이쪽에 이렇게 비가 내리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형성 강수라고 이야기해요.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이야기를 할게요. 지형성 강수. 실컷 울고 나면 좀 개운해지지 않나요? 네, 개운해지면 이 넘어가면은 건조해집니다. 건조. 이런 현상은 이 지형에 따라 나타난다고 할 수 있고, 이 부딪히는 곳, 이 부딪히는 곳을 뭐라고 부르냐면 바람바지, 바람바지 사면이라고 이야기하고, 반대편 내려가는 곳을 바람그늘이라고 이야기해요. 바람그늘. 그래서 여러분이 어렸을 때 쉬야를 어디다 해요? 바지에다 하잖아요. 바지. 바지에 쉬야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기억할 수 있어요. 바지에 쉬야한다. 바지 이렇게 되니까. 근데 바람 그늘이라고 하는 걸 용어에 따라 다르게 쓰기도 해요. 바람 그늘. 얘네를 바람 의지, 바람 의지. 그 다음에 비그늘이라고도 하고, 한자로는 바람이 내려가는 곳이라고 해서 풍화사면 또는 풍화지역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얘네가 다 똑같은 말이다. 사실은 얘네가 다 똑같은 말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요. 마지막. 자, 마지막은 해류예요. 해류. 자, 해류는 바닷물의 흐름이에요. 바닷물의 흐름인데 얘가 따뜻한 바닷물이 있고 차가운 바닷물이 있어요. 근데 얘네가 주변 환경을 다르게 만들어요. 이거는 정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자, 이렇게 이렇게 바닷물이 흘러가는데 따뜻한 바닷물. 자, 따뜻한 바닷물이 여기에 있다라고 합시다. 따뜻한 바닷물을 다른, 이 다른 말로 난류라고 불러요. 난류. 그 다음에 차가운 바닷물을 뭐라고 부르냐면 한류라고 부르는데, 여러분이 얘기하는 그 한류 열풍할 때 한류 아닌 거 알죠? 이건 찬 바닷물이에요. 한류라고 쓰, 한자라고 쓰면 안 되겠네. 차갑다, 차라고 썼을 때, 자, 따뜻한 곳과 만나는 공기는 여긴 따뜻합니다. 따뜻하고. 어, 반면에 이 위쪽은 차갑다라고 볼 수 있어요. 차갑다. 근데 한류가 나타나는 곳은 아래쪽이 차가운데 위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따뜻해져요. 따뜻해져요. 자, 따뜻한 건 가벼운 거예요, 여러분. 자, 따뜻한 건 가볍다. 따뜻한 건 가볍고 차가운 건 무거운 거니까 에어컨을 저기 위에 설치한 건 잘한지 못한지? 잘한지. 왜냐면 찬 공기 내려오니까. 히터를 저 위에다 설치하는 건 입망세예요. 위에만 뜨거워요, 위에만. 여러분이 키가 삼 미터도 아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히터는 바닥에다 설치해야 돼요. 그게 맞는 거니까. 자, 그래서 따뜻한 건 가벼우니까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건 내려와요. 얘는 그냥 있어요. 자, 따뜻한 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얘는 뭐가 일어나는 거냐면 대류가 일어나는 거고, 얘는 대류가 안 일어나는 거죠. 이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일반적인 상태고 이게 당연한 거예요. 자연으로 봤을 땐 당연한 거니까 얘네를 이렇게 얘기하죠. 정상 상태라고 이야기하는데, 얘네는 그럼 비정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공기가 뒤집어졌다라고 해서 얘네를 역전이라 불러요. 역전. 자, 역전이라 부른다. 그랬을 때 정상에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 어느 순간 뭐로 떨어지게 되냐면 비가 내려요. 자, 비가 내린다. 그런데 얘는 공기 움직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얘는 비가 안 와요. 이런 데에서 주로 뭐가 만들어지냐면, 자, 사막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다시 기후 요소인 세 가지가 있어요. 기온, 강수, 바람. 기온, 강수, 바람이 있고, 그 기온, 강수, 바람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위도, 수륙분포, 지형, 해발고도, 해류가 있어요. 위도는 어, 저위도는 따뜻하고 고위도는 추워지는 게 위도예요. 햇빛을 받는 양이 달라지니까. 수륙분포는 빨대빨식이다. 육지가 빨리 되어지고 빨리 식고 바다는 천천히 되어지고 천천히 식는다. 연교차는 육지가 더 크다. 자, 그 다음에 해발고도는 산 위로 갈수록 추워진다. 지형은 부딪히면 부딪힌 데 비가 내리고 넘어가면 고온 건조해집니다. 특히나 건조해진 데 포인트를 찍으면 되고, 해류는 방금 설명한 것처럼 따뜻한 바닷물이 흐르는 곳은 비가 내리고 찬 바닷물이 내리는 곳은 건조해서 사막이 만들어지고, 대표적인 사막으로는 아타카마 사막이라고 하는 사막, 유명한 사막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 끊어줘.